안녕하세요, 지금 오늘은 받아올림이 있는 두 자릿수 더하기 두 자릿수를 해볼게요.
아, 할게. 아, 이거야.
이런 문제인데요. 받아올림에 주의하는 거예요. 이 위에 1을 올려서 이러면 10이 되고 여기 이건 100의 자리에 써야 해요. 그러니까 정답은 110입니다. 이런 식으로 다음 문제도 한번 해볼게요. 이번엔 9 더하기 2 위에 9를 올려주고 여기에 1,
아,
여기에 1과 9를 한번 계산해보세요.
토끼, 토끼, 토끼.
근데 여기 1을 적어주고 여기 10을 올려준 다음에 여기 1 더하기 1은 알겠지만 2죠.
엄마, 나도 해야 되는데.
여기 2 더하기 9면 11이니까 111입니다.